서부교도소 갔다.
서부교도소? 용건이 뭐야?
강윤성이란 사형수에 관심 많으신 거 압니다. 교도소의 회장님을 위해 일하는 사람들이 꽤 되더군요.
원하는 게 뭐야?
그 사람들의 보수 10배입니다.
<laughs> 그만큼의 값어치가 있는 정보인가?
강윤성 내일 탈옥합니다.
헛소리하면 혓바닥을 그냥 확. 내 승질 알지?
10배. 가격 조정은 안 됩니다.
<laughs> 좋았어. 내 마음에 드는구만. 근데 내가 자네를 어떻게 믿지? 함정이라도 파놓은 거 아니야? 그 정도 갖고 내가 먹혀들 거라고 생각했나? 나 좀 믿게 해줘. 그럼 내가 10배 쳐줄게. 결국 헛소리였구만.
강윤성 방에서 나온 겁니다.
조봉아, 조은비. 그래, 이 아이가 놈의 딸이었어.
괜찮아. 저놈만 잡으면 다 끝나. 아무 일 없을 거야.